터푸라이프.
오빠, 이거 뭐야? 아니, 또 뭐냐고. 아니, 돈 주고 왜 이렇게 무거운 걸 사냐고. 어?
아, 이거 진짜 고민 많이 했어. 잠깐만. 아, 이거는 내가 몇 년 전부터 살까 말까 살까 말까 살까 말까 고민만 하다가 체중이 늘면서 배가 많이 나와서 그 다이어트를 하고 싶은 건 아니야.
응, 응, 응,
체중을 줄이고 싶은 건 아닌데 뱃살이 더 이상 늘어나는 건 막아야 돼가지고.
응. 음. 근데 이거가 뱃살이 없어져?
아니, 이제 제일 큰 대근육인 허벅지 운동을 하기 위해서 스쿼트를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해가지고 운동을 좀 펌핑을 시킬까.
응, 응, 응,
맨몸 스쿼트는 많이 해야 돼.
응,
근데 그냥 짧은 시간에 하고 싶을 때는 스쿼트를 해야 돼.
응,
근데 여기서 스쿼트를 하거나 아니면 난 여기서 그냥 뭐 TV 볼 때 할 때 요거를 들고 나올 수 없으니까 좀 간결하게 뭐 할 수 없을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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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저 조끼도 입는데 시간이 걸리고, 근데 요거 이제 딱 들쳐매고 하면
응, 응. 그럼 그 또 무거운 조끼 그건 팔 거야?
아니지, 그것도 입고 이것도 하고
아, 그래서 <laughs> 무게를 무겁게 해서 스쿼트를 하겠다는 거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좋지 않을까 하는 거고.
응, 응,
내가 이거 불가리안 백은 아직 써본 적은 없는데, 불가리안백.
응. 이 이름 뭐라고? 불가리안백?
이렇게 해서
아, 오빠는 처음 만져보는 거지? 조심해.
보통 이걸 많이 하더라고. 이거 숨이.
지방 갔다 와서 수고했다고 현금으로 보너스를 줬더니 그 다음날 바로 이게 택배로 와 있는 게 나는 어이가 없는 거지.
근데 이거 원래는 이걸 해야 되는데 이거를 내가 다루기가 너무 힘드네. 내가 처음 해보는 동작이라. 이 전신 운동이지.
근데 반대로도 좀 해. 너무 그쪽으로만 하는 거 아니야?
겁나 힘들어.
그치?
아니, 내가 얘한테 끌려가면 안 되는데.
표정이, 표정이.
아이, 초보자들 무게가 아닌데 이게. 아, 잘못된 것 같은데 나.
왜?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게 몸을 싹 타던데. 근데 나는 일단 아우.
아, 이게 맞아? 때려버리네. 이거지.
아유.
운동방을 벗어났을 때,
음,
허진아랑 조금이라도 같이 붙어있고 싶은데 운동을 하고 싶어.
음, 어, 어,
그럴 때 운동기구가 여기 막 밖에 너저분하게 있는 걸 허진아가 싫어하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입는 거, 아, 미안, 이게 입는 거, 이것도 총 한 10kg 정도 돼.
음, 어, 어. 그 뒤에도 있는 거야? 그 모래주머니가? 아, 앞뒤로.
플레이트가 두 개 있어.
응. 그걸 또 하고 이걸 하겠다고?
그렇지. 이거 15kg.
코코가 쳐다보잖아.
이렇게 매야 돼. 이제 바로 요령 생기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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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렇게 하면 이제 25kg 정도 스쿼트.
응, 응.
딱 효과 딱 나오네. 운동 효과 두 개. 여기서 점프까지 해버리면
당연히 다르네. 해봐, 점프.
했잖아 지금.
오오오오. 근데 착지는 빨리 되게, 빨리 내려. 빨리 내려오긴 하네. 확실히. 어, 떠지긴 했어. 오.
나이를 먹을수록 허벅지 여기 파워존, 허벅지부터 엉덩이 라인까지 이 파워존의 중요성이 절실해지는 거지.
음, 음, 음. 그치. 음, 음.
여기에 힘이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생활 컨디션이 달라지는 것 같아. 그렇잖아.
근데 오빠,
너도 요즘에 맨몸 스쿼트 많이 해가지고 체력이 훨씬 좋아졌잖아.
음, 그렇긴 해.
한창 때 몸무게보다 한 10kg 정도 늘어서 지금 80kg, 81kg 정도 된단 말이야.
음, 음, 음,
그렇게 한 10kg 정도 과부하가 오니까 무릎이나 이런 애들이 그전이랑 같은 동작을 했을 때 더 무리가 될 수 있단 말이야.
음, 음,
그런 거를 이쪽 파워존 라인에서 근육으로 잡아주지 않으면 부상이 올 수도 있어.
음, 음.
그래서 근력 운동이 더 중요해지는 거지.
맞아.
이뻐 보이는 운동은 이제 20, 30대 하던 거고, 지금 진짜 건강이랑 체력 유지를 위해서 살기 위해서 한다 진짜.
음. 때 하는 거. 살기 위한 운동이야, 진짜.
서바이벌이야.
오.
후야! 후야!
우와, 우와, 우와. 오, 좀 느낌 오는데?
후야! 후야!
우와.
후야!
오, 진짜로. 근데 오빠 호연 누구야?
이걸로 잡잖아. 물론 이 보조끈이 있긴 있는데 이걸로 자꾸 버티는 전완근이 계속 쓰여지는 거지.
응. 응. 나 한 들어볼까? 15kg?
응.
오씨. 오! 무겁네.
무겁지, 15kg.
이거를 이렇게 감아서 이렇게 잡는다.
어. 응.
올 수 있을 것 같아. 아니 여기 어깨를 올리고 싶은데 안 올라가네 오빠처럼. 쫙! 쫙 되잖아.
되지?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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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힘 너무 많이 들어가는데?
그치. 허벅지 힘 빡빡 들어가지.
아, 이거 무거우니까 아무래도
<laughs> 넌 다쳐. 안 돼, 안 돼. 넌 다쳐.
돌리는 게 안 되네?
응. 넌 딸려가. 안 돼. 안 돼, 안 돼.
난 몸 딸려가더라고. 그거 처음부터 잘한다. <laughs> 뭐라고 하는 거야?
몰라. 아직 표정 관리가 안 돼. 이거 스윙하는 유튜브를 봤어.
응.
동작 제대로 숙지했지.
그래? 가능해, 그래서?
불가리안백 이틀 차에 완성도, 숙련도를 보여주지. 스타트가 여기더라고. 그리고
아, 그래.
그러면 이렇게 반동을 안 해도 이 하는 반동에 바로 갈 수 있는 거야.
스타트를.
스타트가 옆쪽으로 갔어야 돼. 그러면 바로
어. 어. 와.
해서 딱 놓고 그럼 반대편을 할 수 있는 거지.
어. 아, 또 옆에 놓고. 어제랑 좀 많이 다르긴 하네.
보니까 지금도 이게 좀 잘 안 되는 느낌이 나는데 이 등 쪽으로는 딱 제껴지고 이렇게 걸어서 제껴지고 등을 타야 돼.
응.
그래서 다시 슉, 슉 탁 채는 게 이게 훅이라고 하더라고.
음. 음. 음.
채는 게 중요하더라고.
음.
시선을 그렇게 돌려야 되는 거지?
그치? 시선이 같이 가더라고.
응. 어, 어디가 제일 땡겨?
거기서 영상에서도 전신 운동이다.
음,
이 운동은 주동근이 없는 운동이다.
음.
주력으로 쓰이는 근육이 없고 전신을 쓰는 운동이다.
아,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 버텨주는 코어의 힘이 좋아야 돼.
음,
코어가 좋아지고 밸런스. 이게 전신의 협응근.
음. 어, 몇 세트 할 거야? 3세트? 자, 1세트 끝났고요.
생각보다 호흡이 가빠.
어.
호흡 정리를 해야 돼.
음.
코어에 들어가는 힘이 거의 7할이야. Yes!
Yes.
힘드니까 획획 돌려버리네 내가. 이게 힘들면 자세가 더 잘 나오는 것 같아.
아,
살라고.
왜냐면 써야 되니까, 어.
무슨 운동이든 그래.
맞아.
힘들면 그때 제일 효율적인 동작이 나오나 봐.
끝까지 가면, 그치.
Rest.
라스트, 시작! 하나, 둘, 열! 오케이. 3세트 잘했습니다.
아, 여기가 죽을 것 같아. 얘네가 막 안 놓치려고 버팅기면서 꽉 잡아내는 그 힘이, 와, 3세트째 되니까
응. 어, 어. 꽉 와.
한계를 느껴. 얘네가.
어.
얘네가 못 잡아서 못할 것 같아. 버티고 있는 코어가 먼저 털리네.
오빠 오늘 이거 불가리안백 3일 찾았잖아. 이거 제목은 불가리안백 이렇게 하면 되나요? 이렇게 하면 돼?
그래야지. 또 시간 지나면 또 동작이 달라졌을 수도 있어.
그치, 그치. 나 쉬고 있는데 왜 침대에 와가지고 이렇게 안방에 와서 이렇게 하는 거야? 어?
촬영 감독이 있는 곳으로 가야 되니까.
<laughs> 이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성공! <laughs>
어. 아파?
그냥 맨몸으로도 땡기는데?
쭉.
아, 진짜 코어가 진짜 강해지겠다.